전기세, 이렇게만 하면 확 줄어요. 누구나 실천할 수 있는 절약 꿀팁 10가지. 전기요금 고지서를 보고 깜짝 놀라셨던 적 있나요? 오늘은 누구나 실천할 수 있는 전기세 절약 팁 10가지 하나하나 쉽게 알려드릴게요. 터치 두 번 하시면 전기요금이 확 내려갑니다. 1. 대기전력 차단하기. TV, 전자레인지, 정수기. 안 쓸 때도 전기를 조금씩 잡아먹습니다. 사용하지 않을 땐 멀티탭 스위치를 꼭 꺼주세요. 2. 냉장고 문 여닫기 최소화. 냉장고는 열 때마다 온도가 5에서 10도씩 올라갑니다. 자주 열지 말고 필요한 음식은 한 번에 꺼내는 습관을 들여보세요. 3. 선풍기와 에어컨 같이 쓰기. 에어컨 설정 온도를 1, 2도 높이고 선풍기를 함께 사용하면 전력 사용량을 20에서 30% 줄일 수 있습니다. 4. 전기밥솥 보온은 짧게. 전기밥솥 보온은 전기 많이 드는 기능입니다. 밥은 식으면 냉동하고 보온은 최소한으로 줄여보세요. 5. 전구를 LED로 교체하기. 오래된 백열등이나 형광등을 LED로 바꾸면 전기요금이 30에서 50%까지 절감됩니다. 6. 세탁은 모아서 찬물 세탁. 세탁기 한 번 돌릴 때 물도 전기도 많이 들어갑니다. 모아서 한 번에 찬물 세탁으로 전기세를 아껴보세요. 7. 컴퓨터 절전 모드 활용. 컴퓨터는 꺼도 대기전력이 들어갑니다. 절전 모드 설정은 자동으로 전기세를 줄여주는 좋은 방법입니다. 8. 스마트 플러그 사용. 요즘은 스마트 플러그로 실시간 전기 사용량을 확인하고 자동으로 껐다 켤 수 있어요. 특히 중년 가정에 유용합니다. 9. 바람이 잘 통하는 커튼과 창문 활용. 바람이 잘 통하게 하면 에어컨을 덜 틀어도 시원합니다. 차단 커튼으로 햇빛은 막고 바람은 잘 들게 해주세요. 10. 전기요금 감면제도 활용. 65세 이상, 장애인, 기초수급자에게는 매달 전기요금 감면제도가 운영되고 있습니다. 한국전력 고객센터나 복지로에 신청하세요. 작은 습관 하나가 전기요금도 에너지도 환경도 지켜줍니다. 오늘 알려드린 팁으로 시원하고 똑똑한 하루 보내세요. 지금이 가장 좋은 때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생활에 유용한 정보 영상들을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